독재자가 죽었다 살았다 이것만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이걸 봐요. 북한 체제에서 김여정이 이러는데 김정은이 말을 안 하고 있죠. 저는 김정은에 대해서 어떻게 보냐면 가택연금 당했을 가능성 대단히 높다고 봐요. 특정 시설에서 군부들한테 감금당해 있을 상태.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요. 실각을 했다거나 무너뜨리거나 기타 등등이 아니라 잠시 여기서 계셔주세요. 잠시 여기서 계셔주세요. 당신의 상징성 때문에 당신을 실각시키거나 기타 등등은 못하지만 일단은 당신이 여기 위원장이 기타 등등 한 건 아니지만 결정은 좀 하지 말고 아가리 좀 닫고 계세요. 그게 완전 쿠데타하고도 여러분 약간 얘기가 다른 거예요. 그게 여러분 김정은이 저항을 하거나 기타 등등을 하거나 이제 난리 버거질 쳐서 이 새끼들이 까부네하고 됐을 때 힘의 균형추가 넘어갔는데 김정은을 죽일 만큼 존경받고 대우받고 그런 건 하지만 의사결정 권한을 뺏긴 독재자. 그거 여러분 되게 웃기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일본의 쇼군 같은 존재. 상징적으로는 존재하시고요. 영국 국왕이나 일본의 천황같이 쇼군이 밑에 있고 자기는 명시적으로 백두혈통이 상징성은 있지만 실권은 있는 놓친 상황. 이런 상황이 벌어졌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생각하면요. 제 가정이에요. 마오쩌둥이 대약진 운동 실패하고 실각을 했단 말이에요. 그때 부하들이 마오쩌둥을 죽일 수는 없었어요. 그냥 아, 주석님 잠깐 좀 뒤로 밀려나 계세요. 실패하신 거 인정하십니까? 그러니까 마오쩌둥 나 실패했어. 그럼 어떻게 수습하시려고요? 그러면 마오 주석님이 계속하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마오가 그러면 일단 물러나 계실래요? 김씨 일가를 대체할 만한 얼굴이 못 나와서 북한? 그렇죠. 그러니까는 정은 위원장님, 관광지 이게 뭐예요? 손님이 왜 없어요? 형 이거 하겠다고 우리한테 각출했잖아요. 우리 돈도 없어 죽건데 형이 각출해서 관광지 만들어놨는데 여기 뭐예요? 아, 손님이 아예 없네요. 코로나 때문이에요? 형 복도 지질이 없는 것 같은데 잠깐 좀 째져 있어 주실래요? 아니 죽이지는 않고 권력을 뺏지는 않겠는데 일단은 이 상황에서라면 좀 쉬시는 게 좋지 않겠어요? 그래도 우리 이 땅은 백두혈통이 다스리는 나라인데, 그러니까 여정씨가 메시지 내고 사태 수습은 여정씨가 할 텐데 님은 좀 잠깐 좀 그냥 위대한 위원장으로만 남아 계시면서 그냥 폰만 잡고 잠깐 아무 의사결정도 하지 않아주는 거 어떻게 생각해요? 이 관광객 안 보이는 거 당신 하자는 대로 했다가 이 꼴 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죽이진 못하는 거 알고 당신이 1인자인 건 알겠는데 사태 수습은 당신이 못하는 거 아니니까 잠깐 좀 당신 측근으로 내세우시고요. 근데 당신 하자는 대로는 이제 더 못하겠거든요. 아씨.
당신을 내쫓으면 우리가 우리 권력 기반이 다 무너지니까 공산주의 혁명이 모택동을 내쫓으면 공산주의 혁명 자체가 위태로워지니까 그것까지 위태롭게 안 할 테니까 당신이 실각시키진 않을 테니까 당신 잠깐만 밀려나 주세요. 마오쩌둥 상황 같은 상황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 미묘한 거를요, 여러분, 미묘한 걸 잘 느껴보시라는 얘기예요. 미묘한 거. 권력을 뺏은 건 아닌데, 정은이가 멘붕에 빠진 거지. 생각해보세요. 제주도 중문단지, 경주 관광단지와 중문관광단지를 생각하신 다음에 이 새끼들이 해놓은 지랄을 보시라고요. 미친 거 아니야? 미쳤냐? 그리고 여러분 뒤에 보이세요? 이 공항 보이세요? 활주로? 관광단지 만든다고 활주로도 공항 전용 활주로에다가 관광단지를 이 바다하고 이 씨발 미친 새끼들! 니네 미쳤냐? 미친 거라고요, 여러분. 어떤 미친 새끼가 자기 책임 있게 투자를 했을 때 저런 또라이 같은 투자를 어떤 자본가가 하냐고. 돼지 새끼가 개똥꼬지 뿌려가지고 이렇게 하면 돈 벌 수 있다고 그러면서 군부한테 각출해가지고요. 군부한테 각출해서 이렇게 관광단지 만들고 활주로 깔고 이렇게 해놨는데 여기가 텅텅 비어있고 아무도 안 오면 그러면 김정은은요, 여러분, 실각하는 겁니다. 아, 비행기가 있잖아요. 비행기가 떠서 하루 종일 거기서 여기 딱 요거 전용 아닙니까? 관광지 전용. 야, 청주 가봐. 청주 가면 공군기지에 있다고 사람들이 공항 근처는 집값도 떨어져. 이 병신들아, 관광지 옆에다가 비행기 이착륙 소리 소음을 있는 저런 병신 같은 자본주의적으로다가 생각했을 때 누가 비행기 이착륙 소리 나는 관광지구를 만듭니까? 머저리 같은 거지. 저희 호텔에서는 바닷가가 보이고 오른쪽으로 보이시면 비행기가 오르내리는 걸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소음은 덤입니다. 아, 바닷가에서 이렇게 해변에서 이렇게 해수욕하고 있는데 갑자기 슈 괜찮습니다. 관광객이 없어서 하루에 비행기 두세 대가, 이 새끼들아 봐봐라. 이게 지금 하루에 이 관광지가 하루에 비행기 두세 대 들어가면 되냐 이 새끼들아? 이건 심시티 실패라고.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 저 관광지가 여러분 더 한심스러운 게 있어요. 더 한심스러운 게 원산이죠. 나 문재인 대통령님한테 물어보고 싶어요. 일사후퇴 때, 흥남 철수할 때, 부모님이 흥남 철수할 때 했다고 하셨잖아요. 그때 겨울에 어땠어요? 존나 춥다고 하시지 않았어요? 북한 원산이 해수욕을 즐길 수 있는 게 1년 중에서 며칠이나 된다고 이 비응신 같은 새끼들이. 지중해냐 여기가? 아니 지금 이 그림 하나를 보라고. 이 미친 지랄을 하고 실각을 안 하는 게 말이 되냐고. 이걸 이 지랄을 하고 실각을 안 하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을 하세요? 이거 하나만 있는 게 아닙니다. 북한 관광에 대한 이 리포트가 여러 개가 있는데 2019년 10월에 나온 강채연 박사가 쓴 논문인데요. 몇 개를 보다가 어저께 이제 밤새도록 또 제가 또 이렇게 관광 이런 논문 몇 개 하고, 그리고 북한 관광지 사진 쭉 하는데, 애들 이 주접을요 여러분 한 군데 한두 군데 다 해놓은 게 아니야. 마식령 스키장 개장, 김정일 생일날이에요. 김정은 생일날 마식령 스키, 양덕 온천도 문 열어. 2022년 1월이야. 마식령 스키장의 전 진짜 문제는 여러분, 저기 교통편이 없어. 교통편이 없어. 교통편이. 우리가 저길 가고 싶어. 어떻게 갈 건데? 평양에서 몇 번 버스 타고 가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저기서 되게 웃긴 건 뭔지 아세요? 저 마식령 스키장에 내가 봤을 때 정말 문제가 있어요. 마식령 스키장은 눈이 많이 내려야 멋진 스키장이고, 눈이 많이 내리면 저기 갈 방법이 없어. 마식령 스키장은 눈이 많이 내리면 헬기 타고 가야 돼. 교통편이 없어. 아니 이런 그리고 여러분 지금 마식령 스키장 관련돼서 구글이 여러분 정말 슬픈 얘기가 하나 있어요. <laughs> 여기 뭐라고 써있는지, 마식령 스키 리조트 뭐라고 돼 있는지 아세요? 임시 휴업. 씨발. 눈물이 앞을 가린다. 정은아 너 어떡하니? 아, 눈물이 앞을 가린다. 정은아 너 무슨 짓을 한 거니? 김 사장. 여기가 평양인데 여기서 평양으로 공항으로 왔어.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가야 돼. 평양 원산 고속도로를 또 이거 하려고 이렇게 뚫었어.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여기서 여기 여러분 이거 해발고도 보이지? 우리 알잖아 여기 어떤지. 이렇게 여기서 이게 터널 뚫고 뭐 뚫고 해서 여기까지 씨발 이렇게 해서 여기 원산 여기에서 씨발 여기서 이렇게 해서 도로에서 이렇게 산 타고 올라가게 해놨는데 여기서 임시 휴업이야. <laughs> 거기다 도로야. 강원도 산도로를 눈이 오면 어찌 올라가니? 정은아 진짜 묻고 싶다. 저 스키장 눈 많이 오면 좋은 저 스키장 눈 내릴 때 어떻게 갈 수 있지? 정은이 하잔 대로 한 행동이요. 얼마나 얼텅이 없는 사업을 한 거냐고. 이렇게 터무니없는 사업을 했는데 김정은이 실각을 안 한다고요? 그러니까 김정은이 권력을 놓지 않아도요. 당신이 권력이 있는 걸 인정하겠어요, 김정은 위원장님. 그런데 당신이 하신 일 실패하셨죠. 이건 대약진 운동 정도의 실패라니까. 저새는 나쁜 새다 하고 저기는 관광지다. 이게 여러분 화강암 때문이라고. 일단 마식령 스키장은 올해 코로나 때문에 완전히 파리가 날렸지만 이거 코로나 아니었어도 저기 답이 없다. 코로나 아니었어도 저기 답이 없는 데고. 그리고 중국 애들이 저기까지 스키를 타러 저기까지 가야 될 이유가 없고. 그리고 원산 해수욕장은 올해 여름에 원산 해수욕장에 누가 가주나? 관광이요 여러분, 유엔 제재를 당하지 않는 거의 유일한 산업이란 말이에요 북한에. 관광객 없으면 북한은 죽는 거예요. 세계 169. 여러분 360도 Street View가 있네요. 구글에. 엄마 진짜 산 꼭대기에 있네. 하, 용 썼다. 핑크핑크.
여기다 요 위에다가 여기 돼지머리 얹고 고사 지내면 딱 되겠네. 김정은과 관련돼서 제가 생각한 죽었다 살았다가 아니라 김정은은 오지게 사업 말아먹고 실각했다. 김정은은 오지게 사업 말아먹고 실각해야 정상이다. 저의 추론. 이때까지 역사적으로 있었던 정치적 사건에서 지금 벌어진 김여정이 나대는 거, 정은이 안 보이는 거, 사라는 이때네. 그러면 이 상황에서 도대체 북한 상황이 어떤 걸까 하다가 정은이는 개, 무리수, 에바, 세바, 돈지랄 관광지구 만들었다가 손님 없고 개 털리고, 장군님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씨발 할 말이 없다. 존나 미안해. 잠깐 짜져 있을게. 니네가 알아서 해. 씨발. 이 여자가 나 쪽팔려서 일단은 방콕 할 테니까 니가 알아서 해. 아, 난 손님 올 줄 알았지. 서로 얼굴 보기가 너무 민망한 거야. 로켓 쏠 때는 와 로켓 잘 날아간다. 근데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해안가에 장군들과 정은이가 아무 말 없이 걸었다에 한 표. <laughs> 이 해안가에 김정은과 장군들이 서로 무슨 말을 할지 몰라서 아무 말 없이 이 해안가를 지들끼리만 걸었다에 한 표.
묻고 더블로 가.
장군님 여기다가 호텔 짓고 여기다 스키장 지으면 잘 된다고 하셨잖아요. 장군님 이거 너무 민망한 거 아니에요? <laughs> 장군님 해외 유학하고 스위스 유학하고 자본주의 잘 안다고 하셨잖아요. 이 핑크색은 유행하는 핑크색이라고 하셨잖아요. 이렇게 하면은 세계 일류고 너무너무 다들 오고 싶어하는 관광지가 된다고 장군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우리는 믿고 삽질을 했을 뿐이에요. 그런데 왜 아무도 안 와요, 장군님? 그게 말이야. <laughs> 그것이 말이야. 나 좀 쉰다, 얘들아. 여정아, 네가 뒷수습 좀 해. 나 좀 쉴게. 도저히 민망해서 내가 얼굴 내밀고 살 수가 없다. 여정아, 부탁해. 나 좀 쉴게. 너희들 얼굴을 볼 수가 없다. 야, 문재인이 거기 문성근이 관광객 좀 보내. 이 개새끼들아. 나 지금 민망해 죽겠어. 관광객 보내라고. 진핑이 형, 진핑이 형, 제인이 씨 관광객 개별 관광 한다고 했잖아. 씨. 개별 관광 한다며. 이씨 개새끼들아. 이게 다 문재인 때문이야. 2020년 3월 3일 통일부 제3국 여행사던 북한 개별 니네가 보내준다고 했잖아. 문재인이 서대가리 이 나쁜 새끼 아가리 뭐야 보내준다고 했잖아. 씨, 열받아.
예, 해코지해야지. 야, 승질난다. 180억짜리 폭파시켜. 관광객 보내줘. 미친 새끼야. 그러면 관광객이 가겠냐, 이 또라이 새끼야. 가겠냐고, 이 또라이 새끼야. 네가 그렇게 폭파시키고 지랄하면 미안해. 이게 다 미국 때문이야. 정세현 장관님, 이게 다 미국 때문이죠. 정은이 화난 거 미국 때문이죠. 정세현 장관님, 그렇지. 정은이 화난 건 미국 때문이야. 응? 그렇죠. 여기서 아이고 저기 지금 바람잡이 또 문성 누구누구 나와서 다 이거 다 미국 때문이죠. 그렇죠. 그렇죠. 우리 정은이 달래줘야죠. 우쭈쭈 해줘야죠. 그렇죠. 관광객 가자. 씨발, 대한민국 국민이 개 돼지냐? 이게 대한민국 국민이 개, 아니 그러니까 지금 남북관계가 여러분 너무 쉽게 설명이 되잖아. 문재인 정부가 개별 관광 보낸다는 거 정말 좆도 뜬금없는 건데 왜 저 지랄하지? 문성근은 왜 10,000명 간다고 하지? 그리고 쟤네들은 왜 지랄하지? 관광지구 개발의 ABC부터 시작을 해서 보면 지금 남북관계의 모든 게 설명이 되잖아. 남북관계 모든 게 설명이 되잖아요. 유재일식 해설을 하면 지금 이 새끼들 지랄하는 게. 저는 이렇게 추론한다. 재밌으셨어요? 자, 재밌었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주시고.